안녕하세요. 저는 전주에 있는 소피아성의원원장 두재균입니다. 산부인과 전문의사이고요. 우리 소피아는 요실금을 전문으로 치료하는 그런 의료기관입니다. 여성들의 고민 중에 큰 고민 중에 하나가 요실금증이죠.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요, 폐경 전후가 되면, 중년 이후가 되면은 또 다른 고민 중에 하나가 성생활에 있어서의 문제점입니다. 특히 질건조증이 별것이 아닌 것 같으면서도 상당히 심각하게 여성들한테는 다가옵니다. 성생활을 하려고 하는데 질이 건조해가지고 도저히 성교통이 와서 성생활을 할 수가 없다고 얘기하는 분도 많고요. 이런 내용을 잘 모르는 바깥 양반은 잠자리 하자고 오면은 여성은 아프고 건조하니까 자꾸 밀어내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급기야는 각방을 쓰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 현대의학은 엄청 발전해 가지고요, 이런 문제를 얼마든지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거기에 사용되는 장비로는 레이저, 초음파, 고주파 등이 있고요. 제가 이제 고주파도 많이 써봤는데 가격이 꽤 비쌉니다. 그리고 환자들마다 차이가 좀 있고요. before after를 갖다가 잘 구별 못하겠다는 사람도 꽤 있고요. 그래서 저희는 요즘에 우리 소피아에서는 레이저와 초음파를 병합한 그런 방법으로 질건조증 치료를 합니다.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보통 한 15분이면 충분하고요. 그리고 보통은 한 달 간격으로 한 3회 정도 하게 되면은 웬만한 질건조증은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. 질건조증으로 고민하는 분들은 이제 가끔 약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윤활제를 쓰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성감이 떨어진다고 그러죠. 그리고 매번 잠자를 할 때마다 그런 윤활제를 또 발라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도 있고요. 그렇지만 레이저나 초음파를 이용해서 근본적으로 본인의 질 점막을 재생시키는 그런 치료를 하게 되면은 질건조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이상 여성 행복을 디자인하는 전주의 소피아 성원원장 두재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